이마 해볼게요. 어머! 무슨 일이야? 어머, 순식간에 보송해졌잖아. 근데 나한테 냄새 나면 어떡하지? 아, 너무 땀나서 지금 너무 불쾌한데? 그럴 때 올리브영 가가지고 이거를 사세요. 아, 진짜 좋겠어. 막 이런 의심이 조금 어느 정도 깔려있거든요. 근데 얘 괜찮더라고요. 또박이들 안녕! 오랜만에 돌아온 지갑텅텅 피부 촉촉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무더운 여름을 어떻게 하면 잘 보낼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고른 여름 뷰티템들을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아이템, 제가 좀 땀이 많은 성격, 성격이 아니구나 이거는 땀이 많은 체질이거든요. 우리 또박이들은 좀 다들 뽀송뽀송한지 모르겠는데 등땀도 그렇고 곁땀도 그렇고 좀 저희 남편보다 제가 땀이 더 많아가지고 남편도 좀 신기할 정도인데 아마 열정이 많아서 그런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제가 이제 올리브영에 갔더니 이렇게 밖에서 땀날 때 제 땀을 좀 식혀줄 수 있는 이런 쿨링 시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각각 하나씩 쇼핑을 해봤는데 어떻게 이 브랜드 이름 읽는지 모르겠는데 이 엠에스 사십사의 쿨링 시트가 되게 유명해요. 근데 거기에 이번에 또 이 파워퍼프 걸이랑 콜라보를 해서 되게 눈길을 딱 끄는 그런 디자인이더라고요. 이거는 클린솝 향이고 향이 세 가지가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 세 가지 모두 다 향이 좀 너무 진한 것 같아요. 땀 잘 닦아주고 체취를 좀 없애주고 그런 거는 좀 괜찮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개인적으로 이 시트가 너무 좀 과하게 촉촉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향이 너무 진하게 나서 저는 이것보다는 제가 그냥 더 싸서 한번 사봤던 이 제품이 더 저는 괜찮더라고요. 이게 시트를 한번 꺼내서 비교해드리면 이 에센스가 이 시트에 되게 많이 묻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조금 더 가격이 나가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향이 너무 독하다. 어, 너무 좀 진하다. 이거는 얘도 에센스가 많이 묻어있긴 한데 뭔가 체감상 얘보다 좀 덜 질척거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더 깔끔하게 땀을 닦을 수 있달까? 그래서 얘가 이런 이제 땀 많이 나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데를 탁 훑고 지나가면 세상 시원해. 그리고 우리 땀 많이 나는데 어디예요? 여기 목 뒤에. 목 뒤 이런데. 그리고 슬쩍 요런데 이제 겨드랑이도 땀이 너무 났다 그러면 <laughs> 겨드랑이도 이걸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세상 보송보송하고 시원하게 아주 향기롭게 그 하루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 이제 이중 약속 잡을 때 있잖아요. 점심 약속 잡고 그 다음에 저녁에 내가 또 썸남을 만나야 돼. 데이트를 해야 돼. 근데 이제 친구랑 너무 깔깔 웃으면서 또 낮이니까 땀이 범벅이 됐다. 근데 나한테 냄새 나면 어떡하지? 아, 너무 땀나서 지금 너무 불쾌한데? 그럴 때 올리브영 가가지고 이거를 사세요. 그리고 화장실 가서 이제 간이 샤워를 하는 거죠. 밖에서 조금이라도 좀 급하게 나의 땀을 좀 처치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이 쿨링 시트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한번 써보면은 여름에는 진짜 꼭 다시 찾게 될 거예요. 다음 아이템은 바나브의 슈퍼쿨. 제가 또 기기 박사잖아요. 오늘은 또 여름 전용 기기를 제가 하나 또 득템을 해가지고 요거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나브 하면은 원래 그 갈바닉 기기, 피부 미용 기기를 좀 시작부터 이끌었던 좀 유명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거기서 이번에 슈퍼쿨이라고 쿨링 기기를 만들었어요. 이 쿨링 기능이 사실은 단순히 우리 얼굴에 열을 식혀주고 그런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붓기도 빼줄 수 있고 그리고 모공도 좀 축소시킬 수 있는 약간 cryo 기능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우리가 열받으면 모공 열리고 피부 탄력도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 쿨링 기기를 아침에 또는 열받았을 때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저는 이제 차에 탈 때도 가끔씩 쓰는데 여행 가서 써도 괜찮고, 얼음팩은 되게 불편하잖아요. 물 뚝뚝 떨어지고 그리고 금방 녹고. 근데 얘는 한 육십 분 동안 마이너스 십삼 도에 쿨링이 계속 좀 유지가 되거든요. 이렇게 되고 있으면 진짜 너무 편해요. 너무 시원하고. 한 가지 이거 쓰면서 조금 불편했던 건 물을 담아서 써야 돼요. 보통 이제 쿨링 기기들이 물을 담는 시스템은 저는 처음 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든 이유가 여기에 그냥 물 없이 그냥 모터만 이용해서 쿨링을 하려고 하면은 얘가 시간이 지나면서 열감이 더 올라오기도 하고 그리고 급속도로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데요. 그래서 바나브는 이 물을 이용해서 좀 더 빠르게 쿨링을 작동을 시키고 그리고 그 쿨링 기능이 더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물을 갈아 끼우는 방식인데, 이 물을 자주 교체해줄 필요는 없고요. 저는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 이 물이 좀 식은 것 같다, 조금 덜 차가워지는 것 같다 하면 그럴 때 이제 교체를 해서 써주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헤드도 넓고 그래서 얼굴만 쓰는 게 아니라 이런 몸 같은 데도 왜 뭐 아빠가 무릎 아프다 그러면 아빠 무릎에도 이렇게 해줄 수 있고, 가격도 이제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면 한 구만 원? 십만 원? 그 정도면 구매할 수 있어서 저는 요거 여름에 쓰기는 일단 너무 괜찮고, 또는 내가 어, 성형 시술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성형외과에서 얼음팩 주는데 그거 좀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대신에 이렇게 대고 있어도 괜찮고, 아니면 아침에 내가 얼굴이 너무 붓는다 하면은 붓기 빼는 용도로 숟가락 대고 있지 말고 요거 대고 있으면 되게 세련되고 우아하게 붓기 관리도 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더운 나라, 저도 이제 이번에 제주도로 가족여행을 갔다 왔는데 진짜 덥더라고요, 제주도가. 그래서 제주도에서도 얘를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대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정말 훨씬 살만하더라고요. 왜 우리가 막 생수병 얼린 거 막 몸에다가 대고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거 대신에 이런 세련된 기기를 좀 저렴한 가격에 장만을 해서 올 여름 또는 사계절 내내 좀 잘 활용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요번 여름 뷰티 쇼핑템으로 소개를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템 또 아주 재밌는 친구 제가 데리고 왔는데, 이 시크 인투이션이라고 하는 제모기예요. 욕실에서 바로 가지고 와서 지금 약간 물기가 <laughs> 묻어있는데 제가 요거를 이제 아침마다 제모를 할 때 써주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다른 제모기랑 다른 점이 뭐냐, 요거를 딱 오픈을 해보면 이 앞부분에 비누랑 면도기가 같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제모를 하려고 하면 뭐 폼을 이용을 해서 거품을 내가지고 그 다음에 제모를 하고 그렇게 해야 좀 안전하게 피부에 자극 없이 제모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게 일체형으로 이렇게 한 번에 붙어있는 그런 제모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구매를 하면은 이 본체랑 앞에 이 헤드를 여러 개를 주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이 본체에다가 갈아 끼워가면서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 사면은 한 삼 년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되게 많이 줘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갈아 끼워서 털이 좀 많은 부위들을 잘 제모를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또박이들 중에 언니도 과거에 그런 적이 있는데 아빠 면도기로 몰래 이렇게 제모하고 그런 경우들 있잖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아빠 면도기는 아빠 수염 밀 때 쓰라 그러고, 저만의 이제 제모기로 이렇게 따로 쉬크 인투이션을 <laughs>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제모를 깔끔하고 아주 부드럽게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요거 한번 써보시면 아주 만족스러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음은 빼놓을 수 없는 에스엔에스 광고템을 또 제가 하나, 포들, 포들인지 푸들인지 처음에 이거 인지하기가 어려웠는데 포들의 프레시 밤, 밤 투 폼 facial cleanser. 그러니까 클렌징 밤인데 물이 닿으면 이렇게 거품으로 변하는 그런 제품인데 실제로 그 밤 향이 나요. 열어보면 이름이 밤이잖아요. 에스엔에스에서 막 소유 언니 이런 유명한 연예인 분들이 막 이거 없이 못 산다, 막 이걸로 매일 화장을 지운다 이렇게 광고를 많이 하길래 저도 너무 궁금해가지고 근데 진짜 밤향 나. 에스엔에스 광고 보면 참지 못하고 구매를 하는 그런 친구들에게 미리 제가 좀 정보를 공유하고자 또 구매를 해봤는데 향이 되게 여름과는 어울리지 않는 향이긴 해. 보통 밤 하면 우리가 밤 라떼 뭐 이런 것도 다 겨울에 먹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여름에는 피지와의 전쟁 또 클렌징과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럴 때 이 친구를 이용하면 조금 더 부드럽고 기분 좋게 클렌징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실제로 제가 써보니까 아, 진짜 좋겠어 막 이런 의심이 조금 어느 정도 깔려있거든요. 근데 얘 괜찮더라고요. 얘가 약간 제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그 벌써 많이 썼죠 이제 이 리터니티 율무팩처럼 어, 생각보다 괜찮아서 어, 나 이거 계속 사서 써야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포들 너무 광고를 많이 해가지고 저는 그렇게까지 많이 하면 또 내가 사긴 하는데 아, 이것들 진짜 광고 너무 많이 한다, 너무 심하다 막 이런 좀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거부감이 좀 드는 상태에서 구매를 했는데도 어? 괜찮은데? 일단 제가 방송용 메이크업을 굉장히 두껍게 하는데도 이 차 세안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싹 지워지더라고요. 저는 일단 클렌징을 하고 나서 항상 확인 단계로 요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로 한 번 더 이렇게 닦아보거든요. 잔여물이 남아있으면 다시 얘로 클렌징을 한 번 더 해야 되니까. 근데 묻어남이 없더라고요. 광고 문구에 이중 세안 필요 없다고 써있어서 진짜일까 했는데 화장이 진짜 싹 지워지면서 피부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트러블 올라오는 것도 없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가 쓰는 클렌징 밤들은 되게 그 샤벳 같은 제형으로 많이 생겼단 말이에요. 약간 꾸덕하고 뭔가 버터 같은 그런 제형들이 많은데 그런 제형들은 뭔가 너무 기름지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얘는 제형이 약간 팥 앙금 같은 그런 <laughs> 제형이에요. 어, 그래서 제형도 뭔가 생각보다 보송하다? 너무 꾸덕하지 않다? 너무 기름지지 않다? 그래서 클렌징 밤에 대해서 좀 편견이 있고 나는 클렌징 밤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이거 써보시면은 생각보다 꽤 좋아하지 않을까. 공주 밤 껍질 추출물, 그리고 코코 글루코사이드, 그러니까 백 퍼센트 식물성 원료로 저자극 세정을 할 수 있대요. 그리고 병풀 추출물과 무화과 추출물, 우리 피부에 또 영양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자연 유래 성분들이 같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모공 속에 노폐물도 빼주고 그런 설명들이 써있는데 일단 저는 제형에서 만족스러웠고 세정력에서 진짜 퍼펙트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에스엔에스 광고템이지만 추천템으로 <laughs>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제품은 요것도 요즘에 광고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넘버즈인이랑 이제 뷰티 유튜버 진야님이랑 공동으로 개발해서 출시한 판토텐산 파우더인데 전 워낙 건성이어가지고 기름이 엄청 올라오진 않아요. 여름에도 막 블러 처리한 것 같은 뭔가 매트한 피부 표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제가 이제 눈 화장이 여기 이렇게 막 쌍꺼풀 라인에 끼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이 파우더를 위에다가 좀 처리를 해주고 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주면은 메이크업이 훨씬 지속이 오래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써봤는데 이거 괜찮더라고요. 일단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파우더를 잘못 쓰면 오히려 모공이 막히고 피부가 안 좋아지고 막 좁쌀 같은 게 날 수 있는데 얘는 스킨케어 성분 백 퍼센트래요. 그래서 이거를 뭐 오히려 이십사 시간 막 밤에 발라도 된다 그런 이야기도 있던데 이 안에 뭐 메이크업 밀착 지속력 테스트 그리고 이제 여드름 피부도 쓸 수 있는 non-comedogenic 테스트 이런 각종 피부에 사용하기 적합한지 테스트를 다 받고 나온 조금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그런 파우더인 것 같아서 얘를 써봤는데 뭔가 자극적인 게 전혀 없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확실히 이 파우더를 써주고 나서 눈화장을 하니까 여기 쌍꺼풀 라인에 끼는 것도 진짜 거의 없고 화장이 좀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오늘은 광빨보다 다른 걸로 좀 승부를 봐야겠다 하는 날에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코 옆에 같은데 여기 이제 되게 피지도 많이 나오고 모공도 넓어지는 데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콩콩콩콩 이렇게 해주시면 오, 오 진짜 블러처 여기랑 다르죠? 오, 이거 괜찮은데? 나 얼굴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괜찮다 이거. 어머머머? 이마 광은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데 한번 해볼까요? 우리 또박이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광한결이 무광한결로 얼마나 깔끔하게 변하는지 이마 해볼게요. 어머! 무슨 일이야? 어머, 순식간에 보송해졌잖아. 제가 사실 이십 대 승무원 할 때는 요런 이제 보송한 피부 표현 진짜 좋아했는데 딱 그 시절에 제가 좋아했던 피부로 싹 바뀌네요. 어머, 세상 보송보송해졌어. 어때요? 무광한결? 괜찮나? 막 억지스럽게 얼굴을 엄청 매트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약간 이십 대 초반 친구들 그 솜털 있는 그 약간 보송한 피부 있잖아요. 그런 피부 표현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제 저도 평소에는 광 메이크업 좋아하지만 사진 촬영하거나 그러면은 너무 광이 번떡번떡하면은 그게 되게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요거를 한번 눌러주면 너무 괜찮겠다. 좀 매트하고 블러 처리한 듯 뭔가 이렇게 깔끔한 뽀송한 메이크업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여름철 메이크업 할 때 써주시면은 피지 분비도 좀 조절할 수 있고 메이크업 무너짐이 훨씬 덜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넘버즈인의 판토텐산 파우더도 추천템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족. 너무 괜찮다. 진짜 잘 만들었네요. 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전까지 이제 피부 표현에 되게 광이 많이 나면서도 뭔가 너무 기름지지 않은 그런 메이크업을 제가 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메이크업 피부 표현을 해준 게 요 한스킨의 코드온 비비크림이에요. 요거는 제가 쇼츠로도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이거 진짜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제가 방송용 메이크업 할 때도 요거 진짜 많이 쓰고 있거든요. 이게 세미 글로우 제형인데 유지력이 되게 좋아요. 진짜 진짜로. 그리고 제가 실제로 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받아서 써본 분이 저한테 이렇게 장문으로 이거 진짜 얼굴에 약간 물감 얹은 것 같아요. 진짜 유지력 대박이에요. 피부 표현 너무 예뻐요 라고 저한테 또 댓글로 피드백을 남겨주셨거든요. 역시 나만 좋은 게 아니구나 라고 느껴서 얘는 이제 여름에 파운데이션 쓸 때 나는 매트한 메이크업 말고 광한결 언니처럼 여름에도 좀 광나는 피부 좋아한다. 근데 여름에 너무 메이크업이 무너지니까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한스킨 디디크림 써보시면은 어, 요거는 진짜 광이 반딱반딱 나는데 피부에 촥 밀착이 잘 되면서 엄청 자연스럽고 광도 안 무너지네? 얘가 darkening 없고 진짜 픽싱이 너무 잘 되고 그러면서 광은 반딱반딱하게 얼굴에 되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거든요. 한스킨이 원래 이 피부 색조 진짜 잘하는 집이잖아요. 다시 살려야 합니다. 우리 한스킨 다시 살려야 돼. 왜냐면 이거 단종되면 안 되잖아요. 저랑 같이 한스킨 살리실 분들 요거 꼭 한 번만 써보세요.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진짜 너무 좋아 이거는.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은 뷰티템은 아닌데 제가 원래 속옷 중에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베리시거든요. 홈쇼핑에서도 속옷 방송을 진짜 많이 진행을 하는데 우리 홈쇼핑 팀이랑 미팅할 때도 베리시 것처럼 만들어주면 안 돼요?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할 정도로 베리시 브라의 만족도가 엄청 높아요. 근데 요런 이제 우리가 오프숄더 그리고 좀 어깨가 드러나는 그런 의상들을 여름에 많이 입는데 그럴 때 진짜 제가 누브라를 많이 사봤어요. 이것저것 정말 시도를 많이 해봤는데 정말 멀쩡한 게 없어요. 진짜 막 금방 떨어지고 땀나면은 얘가 막 여기서 자꾸 이제 탈출하려고 해가지고 어느 순간 <laughs> 계속 화장실 가가지고 요거를 다시 막 붙이고 이렇게 해야 돼서 너무 불편한 적이 많은데 베리시는 진짜 저 땀 많은 체질이라고 했잖아요. 야외에서 계속 돌아다녀도 안 흘러내려요. 딱 붙어있어 아주 그냥. 그리고 심지어 붐업 브라는 좋은 게 뭐냐? 약간의 볼륨감까지 같이 더해줄 수 있다. 이 볼륨이 없는 스타일도 있고 있는 스타일도 있는데 이제 그거는 각자의 체형과 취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 베리시 누브라는 정말 강력합니다. 진짜 제가 이것만큼 만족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결혼할 때는 요거를 몰라가지고 좀 못한 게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름에 이제 조금 노출 있는 의상 한 번쯤 입고 내가 뭐 파티도 가고 뮤직 페스티벌 이런 데 간다 하시는 분들 베리시 누브라 써주시면 춤추고 뛰고 난리를 쳐도 뭔가 가슴이 갑자기 흘러내릴까봐 <laughs> 걱정하실 일 없을 겁니다. 여름 뷰티템으로 이 베리시의 누브라까지 마지막으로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덥죠? 너무 더워서 화장도 겨우 하고 지금 영상을 <laughs> 찍고 있어요. 우리 이 더운 여름 같이 화이팅해서 잘 버텨보고요. 또 제가 여러분들이 뭐 에스엔에스 광고템이라든지 아니면 궁금한 다른 아이템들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다 테스트해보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저번에 저한테 메노킨 삼십 초 버블 팩 그거 궁금하다고 하신 분 있었는데 전 그거 쓰고 좁쌀이 났어요. 어, 그 친구는 리뷰를 할 수 없습니다. 비추천이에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 댓글로 요청 주셨던 아이템까지 짧게 한 줄 평 남기면서 진짜 인사해볼게요. 또박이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